파일코인이 지금 21만원에서 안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29만원까지 올랐다가 21만원에 딱 안착하고 있는데, 파일코인이 한번 갈 때가 되긴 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모이고 있잖아요. 이렇게 모이고 있으니까 여기서 방향성이 정해질 거거든요. 위 아니면 아래. 근데 지금 분위기상 위로 갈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쭉쭉. 비트코인이 뭐 떡락하지 않는 이상 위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가겠죠? 파일코인이 올라야 될 텐데. 근데 파일코인이 오르면 그 누구냐? 채굴업자들은 안 좋아요. 그 무슨 말이냐면 채굴기 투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다 아들 아시겠죠? 근데 이제 초보분들은 모르시니까 채굴기를 설치하려면 여기 컴퓨터가 필요하지만, 서버 컴퓨터죠. 서버 컴퓨터가 필요하지만 그 외에도 플러스로 저기 보증금을 넣어야 돼요. 파일코인입니다. 보증금을 왜 넣냐면 그 컴퓨터를 안 끄게 하려고요. 컴퓨터를 끄면 데이터가 항상 공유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컴퓨터를 안 끄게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보증금이 차감돼요. 24시간인가? 제가 알기로는 24시간 이상 인터넷이 끊기면 이 보증금에서 페널티가 차감됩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파일코인을 채굴하면서 이거를 기록을 남기거든요. 그 레코딩 한다고 하는데 레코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transaction 기록을 남겨야죠. 내가 블록을 채굴했다는 거를 그 기록을 남기는데, 그 기록을 남길 때 가스비를 씁니다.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면 연료예요, 연료. 그러니까 뭔가를 하니까 연료가 들어가는 거죠. 우리가 자동차를 움직일 때 기름을 쓰잖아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네트워크를 쓰기 위해서, 파일코인 네트워크를 쓰기 위해서 연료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증금 플러스 연료가 필요해요. 채굴을 하려면. 그러면 이게 지금 가격이 20만원이잖아요. 원래 파일코인이 한 3만원이었어요. 가격이 3만원.
3만원이었던 게 5만원 정도에서 좀 자리 잡더니 갑자기 진짜 막 20만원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진짜 갑자기 여기 보시면 갑자기 올랐죠. 갑자기 올랐죠. 그러니까 이 3만원이었던 게 지금 7배가 늘어난 거예요. 21, 73, 21. 그러면 21배, 아니 7배. 7배가 지금 코인 가격이 증가하는 바람에 이 말인 즉슨 가스비 곱하기 7배, 보증금 곱하기 7배란 얘기예요. 근데 보증금이 작은 금액이 아니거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보증금이 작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얼마지? 대충 계산을 해볼까요? 파일폭스 가서 계산해보면 되잖아, 우리가. 파일폭스 가서 계산해보면 여기 써있죠. 담보 서약 금액, 이게 보증금이에요. 간단하게 빨리 계산을 해봅시다. 0.29개거든요. 32기가에. 그러면 1테라면 1024죠. 1024기가 나누기 32를 할게요. 뭐야, 32 나누면 얼마야? 32인가? 32 곱하기 32가 04 맞네? 32예요. 그러면은 32 곱하기 0.29가 필요한 거죠. 2907. 그러면 1테라당 9개의 파일코인이 필요하거든요. 그럼 지금 파일코인이 21만원이잖아요. 그러니까 1테라당 190만원, 거의 200만원 가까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채굴기 만들 때 최소 96테라를 만들어요. 최소. 그러면은 이거 96테라면 1억 8천. 근데 이제 원 세트를 만들 때는 96개 4배, 5배, 96, 480 나누기 480 나누기 96이니까 5배거든요. 그러면 1억, 아까 1억 얼마였지? 1억 8,700만 원. 이거 왜 선택이 안 되냐? 1억 8,700만 원에서 곱하기 5배를 해야 이게 480테라의 보증금이에요. <laughs> 9억, 9억이에요, 9억. 480테라짜리 한 세트를 맞추면 와, 대박이죠. 그럼 489억이에요. 9억? 9억에다가 가스비도 그 정도 나와요. 가스비도 어딨냐? 가스비는 여기 데이터가 있는데 이거는 여기서는 정확하게 표시가 안 되죠. 근데 이거 그거 그때 사이트 있었는데 내가 어디다 저장을 해놨나?
기억이 안 나네. 어디다 저장해놨나? 해놓은 것 같기도 한데. 이거였나? 여기 지금 가스비가 적게 표시가 돼 있긴 한데 4거든요. 그러니까 9고 4니까 약간 적어요. 1테라당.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가스비가 수시로 변해서 이거를 100% 신뢰할 순 없고, 어딨냐, 이거를 한글 영어로 못 보나? 여기 써있죠. 실링 섹터당 가스비가 4개라고. 근데 이거 평균값이 나오는 게 아니라서 좀 헷갈리는데 이게 상당히 높았었거든요, 가스비가. 아니면 개선이 된 건가? 없네. 계속 이거를 볼 수 있는 그게 없네요. 가스비를 볼 수 있는 게 없네. 아까 거기서 보면 필폭스에서 보면 여기 가스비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계산하는 방법이 없나? 빠르게 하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보니까. 나중에 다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이게 이상하다. 이 분명히 가스비를 계산을 해볼 수가 있는데 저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거는 지금 한 4 정도. 어쨌든 지금 4라고 쳐도, 네, 4라고 쳐도 장난이 아닙니다. 9에서 4니까 거의 반절이잖아요. 그럼 9억이에요. 9억. 적게 나온다고 해도 원래 제가 알기로는 가스비가 더 나오거든요. 보증금보다 살짝 크거든요. 근데 뭐 아까 그 숫자로 쳐도 4억이니까 뭐 13억. 13억. <laughs> 근데 기계값은 사실 2억도 안 될걸요? 한 1억 5천? 1억 5천? 대충? 그러면은 13억 플러스 1.5, 14억, 거의 15억이 필요한 거네. <gasps> 미쳤어요. 15억이 필요해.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기계값이 그러면은 약간 계산해 볼게요. 15억이죠? 14억이라고 치고 9 더하기 4.5였지? 그러면은 14라고 칠게요. 14억인데 이게 순수하게 파일코인이 필요한 거예요. 480테라를 하는데 나누기 5 하면은 2.8억. 원래는 2.8억만 있으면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2.8억 더하기 아까 얘기했듯이 1.5억이면 4.3억. 그러니까 5억이면 이해가 되시죠? 5억이면은 예전에는 5억이면 480테라 기계 한 대 세팅을 충분히 하고도 남았어요.
근데 지금은 5억이 아닙니다. 아까 계산한 거 보셨죠? 거의 15억이 있어야 돼요. 곱하기 3배가 됐어요. 3배. 근데 그것도 가스비를 제가 곱하기 3배도 가스비를 제가 적게 측정을 했을 때, 만약에 아까 말한 것처럼 9억 플러스 똑같이 비슷하게 나온다고 쳤을 때 가스비가 그러면 18억이잖아요. 18억. 18억 플러스 2억 기계값 하면 거의 480테라 구성하는데 20억. 물론 파일코인은 그 보증금은 돌려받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파일코인이 계속해서 오르겠냐 이거죠. 가격이 이렇게 해서 계속 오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게 불장이 영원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맞잖아요. 2017년도에 이렇게 불장에서 떨어졌죠. 그때 코인들 다 가격 박살났잖아요. 물론 근데 이번에는 다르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가다가 이번에 이렇게 올랐죠. 오르고 있는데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오를 거라는 의견이 팽배하긴 한데 팽배까지는 아니고 좀 많아요. 은근히 많아요. 이렇게 다시 오를 거라고. 저도 약간 이렇게 한 표를 던지긴 해요. 왜냐면은 미국에서 워낙 달러를 많이 찍어내고 있어가지고 장난 아니죠. 지금 달러 찍는 게 오바마 정권 때 그동안 미국 역사상 찍은 거에 몇 배를 찍었다 그랬나? 어마어마하죠. 몇백 년 동안 찍은 거를 오바마 때 이렇게 찍었어요. 엄청나게 찍어놨어요. 근데 찍었는데 여기서 그때도 사람들이 난리 났었죠. 야, 미쳤다. 양적 완화 미쳤다라고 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차트를 보면. 근데 트럼프 때 더 찍었죠. 이렇게 더 찍었어요. 이렇게 더 찍었어요. 몇 배를 찍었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누구냐? 지금 바이든이 당선됐잖아요. 바이든이 뭐라 그랬냐면 지금까지 달러 찍은 거는 계약금에 불과하다. <laughs> 계약금에 불과하대요. 계약금에. 그러면 이걸 도대체 얼마 찍겠다는 거야? 만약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차트가 이렇게 달러를 찍는데 앞으로는 이거는 여기까지는 계약금이었다. 근데 이것도 여기 오바마 거 이제 보이지도 않아요. 여기서 이렇게 찍는다는 얘긴데 오바마는 이제 티도 안 나고 이때 엄청 걱정했었잖아요, 사람들이. <laughs> 달러 망하는 거 아니냐고. 근데 트럼프 때도 엄청 찍었는데 이렇게 찍고 더 찍겠다고 하니 과연 우리 달러 형님께서, 네? 살아남을지, 응? 걱정입니다. 물론 살아는 남겠죠. 근데 이제 값어치가 떨어지지 않을까. 주식도 지금 보세요. 주식 보면 이렇게 계속 올라. 계속 올라가고 있어 지금 주식도. 미국 주식이요. 그러면 과연 우리 코인의 가격은 이렇게 계속 오를 것인가? 아니면 큰 조정이 있을 것인가? 예전에 2017년도처럼 이러한 조정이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진짜 누구 말대로 2017년도 이렇게 됐더라도 지금은 이제 이렇게 됐다가 다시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올라가는 날이 올 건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어쨌든 파일코인이, 그러니까 리스크는 하나 있어요. 리스크는 뭐냐? 파일코인이 지금 비싼데 21만원인데, 물론 여기서 21만원에서 멈추진 않을 거라 생각해요. 100만원도 갈 수 있어요. 21만원인데 벌써 힘들죠. 채굴하려고 하면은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엄청난 돈이 들어가죠. 이게 만약에 하락한다 가격이, 이거 리스크가 있어요, 채굴업자에게. 두 번째, 파일코인이 뭐라고 해야 되나, 가격이 아니다, 이건 리스크 포인트가 아니네. 가격이 오르면은 좋은 거잖아요. 근데 3만원까지 다시 떨어지려나? 잘 모르겠다. 어쨌든 지금 수수료 부분이 좀 말이 많을 텐데, 수수료 지금 이더리움 아시죠? 이더리움이 수수료 문제 때문에 계속 골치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베를린이라는 그 하드포크를 했어요. 하드포크 뭔지 아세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다른 코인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하드포크는 좀 업그레이드를 많이 한다는 뜻이고, 소프트 포크는 업그레이드를 조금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드포크를 했는데 좀 업그레이드를 많이 한다는 얘기죠. 많이 했는데 그게 지금 이더리움 수수료를 줄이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아마도 파일코인도 이더리움의 그 수수료 그 방식을 따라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 좀 파일코인 가격이 올라가고 하면 수수료 때문에 부담이 돼가지고 아마도 파일코인 측에서도 가스비를 줄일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필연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가격이 오르는데 계속 가스비를 높일 수는 없잖아요. 이게 한 가지 그나마 위안이 될 수 있는 그런 얘기고, 근데 이제 서약 금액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이것도 참, 근데 서약 금액도 아마 가격이 오르면 이게 보증금이잖아요. 보증금.
보증금 제도이기 때문에 뭐라고 해야 되지? 가격이 너무 높으면, 보증금의 가격이 너무 높으면, 이게 파일코인 가격이 올라가서 보증금의 가격이 올라가면 이걸 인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너무 예를 들어서 기계는 2억인데 보증금을 9억? <laughs> 좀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이건 2억이야 기계는. 근데 보증금 9억 노래. 데이터 가치가 이렇게 높은가? 예전에 3만원일 때처럼 뭔가 밸런싱을, 기계가 2억이면 예를 들어서 뭐 보증금도 2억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밸런싱을 맞춰줘야 되지 않을까. 그건 이제 파일코인 그 기술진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죠. 네, 이거 아마 이거 지금 계속 불만 나오고 있을 거예요. 채굴업자들한테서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파일코인 가격은, 가격 얘기하다 여기 왔는데 이렇게 가다가 또 한번 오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는 내 피셜이에요. 이대로 되진 않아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파일코인이 지금 시총이 12조거든요. 12조. 근데 여기서 5배가 올라도 60조예요. 60조. 시총이. 시총 60조면 불장이 왔을 때 비트코인이 이렇게 맥시멈을 찍었다고 가정했을 때, max 찍었을 때 1억이 넘을 거거든요. 1억에서 max 5억까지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가 1억에서 5억까지 가고 이제 다시 하락장이 올 텐데, 이때 맥시멈을 찍을 때 파일코인은 최소한 지금 가격에서 5배, 그러니까 100만원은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그냥 예측을 해봅니다. 네, 안 갈 수도 있어요. 네, 안 갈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갈 거라고 그냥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는 거예요. 이거 되면 진짜 난리 날 거예요. 채굴기 추가하기 힘들어요. 채굴기 추가하기 힘들어. <laughs> 100만, 지금 21만원도 480대라 하는데 9억 들어가지고 버거운데 보증금만 가스비 빼고 이게 100만원 되면 <laughs> 지금 5배면 9억 45, 45억 480테라 구성하는데, 씨, 이거 미친 거야. 이거 한 대, 한 세트 용량밖에 안 되거든요. 480테라면 45. <laughs> 어차피 이제 파일코인 돌려받는 거니까 돌려받을 때 가격이 오르면 좋은데, 당연히 돌려받을 때 가격이 오르겠죠.
가격이 올라오면 좋은데 설마 떨어지진 않겠지. 근데 지금 100만원일 때 예를 들어서 코인 사가지고 투자를 해놨는데 채굴기 이게 좀 떨어져가지고 20만원, 20만원도 높은 거잖아요. 3만원에서 20만원이니까. 근데 100만원에서 20만원으로 딱 떨어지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코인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과열일 때는 채굴기는 비트코인 채굴이든지 아니면 뭐 어떤 이더리움 채굴이든지 똑같아요. 너무 과열일 때는 안 하는 게 좋아요. 너무 과열일 때. 지금은 그나마 나은 거예요. 이게 진짜 너무 과열이면 안 하는 게 좋아. 채굴은. 그러니까 너무 불장일 때는 채굴은 어떻게 보면 뜨뜻미지근할 때 조용히 하는 게 좋거든요. 물론 파일코인이 100만원 되면 채굴에서 나오는 양으로 이 100만원 바로바로 팔아 제껴버려야죠. 그래서 빨리 수익을 차지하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것도 좋은 점이기도 해요. Good point죠. Good point. 바로바로 팔아버리면 되니까 100만원일 때는 채굴하면. 근데 이제 보증금이 깎이니까, 보증금이 워낙 크니까 가격이, 그게 문제예요. 그게 한 가지 뭐 좀 아쉬운 점이긴 한데, 어쨌든 파일코인은 가격은 계속 오른다. 수수료는 알아서 재단에서 해결할 거라고 본다. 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